네, 이건 블로그로 월 수익 100만원 안 되는 분들께 드리는 영상입니다. 먼저 체험단, 우리의 체험단은 수익화로 인정 안 됩니다. 수익화 기준은 내 계좌에 현금이 들어오는 거예요. 체험단은 그냥 지출 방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월 100 이상 벌려면 어떤 플랫폼 의지하지 마시고 그걸 이용하셔야 돼요. 무슨 말이냐면 원고료, 애드포스트, 애드센스 같이 어떤 포스팅 자체만으로 수익 내는 게 플랫폼에 의지하는 건데, 일단 원고료는 상위 5% 안쪽의 인플루언서 아니면 2016년 전에 만들어진 최저가 블로그, 얘네 아니면 내가 방문자 수 5천만 넘는 블로그를 하더라도 한 달에 50만원 넘게 벌기 힘듭니다. 왜냐면 지금 그 업체 단가 책정상 블로그 지수랑 인플 유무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 해서 뭐 원고료로 누구나 월급만큼 벌 수 있다 하면 그건 틀린 말입니다. 헛소리예요. 애드포스트 볼게요. 뭐 다 알다시피 얘는 단가 떡락했죠. 인플용 프리미엄 광고도 마찬가지고요. 애드센스, 얘는 티스토리, 워드프레스 등에 광고 달리고 누가 클릭하면 수익 들어온 형태인데 마찬가지로 수익률 많이 떨어졌습니다. 요즘 좀 뜨는 게 이제 블로그스팟이라는 게 있는데 얘도 많이 벌어도 하루 10달러 벌기도 힘듭니다. 어쩌라는 거냐면, 자, 그 플랫폼 이용하세요. 의지하지 마시고. 무슨 말이냐면 여기 플랫폼 네이버 블로그입니다. 여기 쭉 태그가 있죠. 하나씩 볼게요. 자, 1번 어떤 사람들이 관심이 있고 문제가 있는 그런 주제를 정하세요. 두 번째, 해당 주제로 포스팅을 최소 10개 이상 작성하시고요. 세 번째, 그럼 이제 해당 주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요. 조금씩 나한테 모입니다. 네 번째, 그 사람들의 반응을 보다가 무료로 내가 가진 걸 좀 나눠주세요. 최대한 많이 주는 게 필요합니다. 보통 처음에는 어떤 짧은 PDF 파일이 괜찮아요. 다섯 번째, 무료로 주고 근데 그 사람들한테서 후기나 피드백 꼭 받으시고요. 여섯 번째, 그때 받은 피드백 보고 내 상품에서 좀 모자란 부분 있죠. 그걸 보충시키면 됩니다. 일곱 번째, 이제 그걸 토대로 해서 내가 유료 판매한 상품 있죠. 그걸 만드는 거예요. 보통 상품이라는 거는 뭐 어떤 전자책일 수도 있고 모임일 수도 있고 뭐 컨설팅 강의일 수도 있어요. 이게 전체적인 큰 그런 테크 트리를 할 수 있고, 솔직히 이렇게 하면 진짜 못해도 3개월 안에 100만 원을 벌립니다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. 이게 돈 된다고요? 네, 됩니다. 안 해봐서 그래요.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전체 수익화 방법과 블로그 알고리즘 있죠? 그걸 다 알려드리는 무료 강의를 할 겁니다. 해서 그냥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 주시고 들으시면 되고요. 이 무료 웨비나 전체 총 4회까지 강의할 겁니다. 4번 강의 있고 현재 지금 200명까지 신청 주셨고요. 솔직히 안 들으면 손해가 큽니다. 마지막 신청은 댓글로 주시면 되겠습니다.